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 살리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악인에게 대, 대처하는 자세요. 악인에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나. 자, 그래서 우리 성도 여러분께서는 이 길을 통해서 기도를 배우고 또 하나님의 공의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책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관심이 약한 자 그리고 소외된 자들에 대하여 특별하게 대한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인생을 살면서 경험하고 싶지 않은 일 가운데 있죠. 그 하나는 뭡니까? 악한 자들에 의해 곤경에 빠지게, 빠지게 되는 일이죠.
자, 오늘 여기에 시인은 원수와 같은 악한 자들의 그 독한 공격으로 인해서 위급한 처지에 놓이자 하나님께서 기도하면서 문제를 돌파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공격을 만났을 때 과연 어떤 기도를, 기도를 드려야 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악하고 교만한 것들을 고발하는 오늘 것입니다. 일 절에 삼 절을 보니까 그들은 포악한 자들로서 마음속에 들어갔잖아요. 우리 금방 성경 봉독했죠. 자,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해서 매일매일같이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했어요. 악하고 교만한 것들을 고발하는 모습입니다. 그들은 아주 포악한 자들로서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또 그 악을 우리들이 괴롭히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매일매일 같이 모인다 했잖아요. 매일매일 같이 모이고 또 어떻게 한다 했어요? 그 날카로운 혀, 혀를 날카롭게 한 자들이며 또 그 입술 아래에 있는 독사의 독이 있는 자들이라고 했잖아요. 자, 이러한 사람들은 어느 시대, 어느 지역이나 다 있기 마련이에요. 우리 주변에도 많이 있습니다. 자, 우리 성도 여러분께서도 명심할 것이 있어요. 그 악한 것들을 이미 하나님께 고발이, 고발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고발 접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자기의 간구를 들으심을 확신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도움을 청했던 것이에요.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겠다. 또 나의 간구하는 걸 확실히 들어주겠다는 자신이 갖고 하나님께 도움을 청했어요. 어떻게 도움을 청했어요? 기도로 도움을 청했어요. 우리 성도 여러분도 어떠한 형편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만 의뢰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께서는 인간을 의뢰하여 도움을 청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에요. 자, 우리의 안전한 도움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을 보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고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고 했잖아요. 여기, 여기 보세요. 저기 벽에 기도의 벽 나왔잖아요. 저기 벽에 붙어있죠. 선고 그죠? 예레미야 삼 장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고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하잖아요. 네.
또 시편에 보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랬어요. 주님께서 내가 너를 건지리라 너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했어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나를 주여 주여 나를 찾으란 얘기예요. 그럼 내가 너를 건져준다는 얘기예요. 자, 하나님은 고난당하는 자, 학대를 받는 자, 포악한 자들을 다 도움과 방패가 되어준다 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인간을 의뢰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 되어 있잖아요. 배반도 당하게 돼 있고. 하지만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도 않고 배반당하지도 않습니다. 할렐루야. 자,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이름, 이름 위에, 자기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에요. 이름 위에, 은혜 위에 은혜 있듯이 이름 위에 이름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 뭔 뜻이냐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하나님께만 도움을 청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나를 건져주셔서 내가 이게 처했는데 악에, 악인에게 이렇게 당하고 있는데 나를 건져달라고 기도합니다. 악인들은 시인을 향해서 음모를 꾸미고 험악한 말로 공격도 하고 바로 다윗을 무너뜨리기에 온갖 압력을 다 행사하고 있어요. 악인들이. 그러나 다윗은 악인들의 이러한 위협 속에서도 숨막힐 것 같은 그 긴박함을 느끼고 있어요. 막 몸, 몸, 몸도 움츠리고 아주 겁에 질렸던 뜻입니다. 그 다윗은 전혀 예상치 못한 그 공격에 무방비, 무방비 상태로 당했을 것이라고 했어요. 그러나 다윗은 이러한 공격 앞에서도 자신의 억울함을 사람에게, 인간에게 호소하지 않고 사람들로부터 위로를, 위로를 기대하거나 도움을 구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그렇게 어렵게 좀 처해 있는데도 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뭡니까? 오로지 자신이 당하고 있는 그 억울한 상황들을 누구한테 했어요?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던 것이에요. 그는 악한 자들의 공격에서 자기를 건져주기를 하나님께 간구했다는 거예요. 이러한 기도는 우리에게 참으로 절실절실합니다. 예, 우리 역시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공격하는 악인과 무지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유혹도 많고 많이 있잖아요. 그렇게 공격 악인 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잘 피하는 것이 지혜롭죠.
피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께 기도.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거부하고 그리고 또 마음대로 살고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하는 그 강력한 우리에게는 고집이 있고 자아가 있어요. 그거 없으면 우리가 더 살 수도 없잖아요. 고집도 있고 자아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옛적으로나 죄로 그 유혹한 그 환경들, 이 봄이 환경들이 많이 많잖아요. 그죠? 유혹한 환경들이 다 둘러싸여 있어요. 그런 둘러싼 채 우리가 지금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거기에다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조롱도 당하고 있잖아요. 핍박도 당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그 믿음을 의심하고 회의하게 하는 그 세상의 공격도 받고 있잖아요. 뭐 믿나, 하나님 살아계시냐고, 어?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우리가 핍박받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모든 악으로부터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도록 간절하게 기도해야 한답니다. 우리가 상대하고 있는 내적 외적 악을 우리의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절대로 우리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악에서 건짐받기를 원한다면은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악인을 심판해달라고 또 기도해요. 너무 억울하니까 나를 해친 사람을 기-, 어, 심판해달라고. 그 기도가 자기를 이어받은 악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보응해달라는 기도예요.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자기를 해하려 했던 그 악인들이 모든 사악한 행동이 도리어 그 본인들에게 돌아가도록 해달라는 것이에요. 나에게 행했던 그 나쁜 짓 했던 그 행위를 어떻게 기도했나? 하나님, 난 행위 행위를 그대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건 맞는 기도잖아요. 하지만 다윗이 일어난 기도는 절대, 절대로 무정하거나 가격한 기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악인을 상대할 수 없음을 겸손히 인정하고 하나님의 강한 손에 악인들을 의탁한 기도예요.
내가 악인들을 상대하고 나가 그렇게 한다면 싸움 나잖아요. 말다툼 나고 싸움 나잖아요. 또 내가 이길 수도 없지만. 그래서 깨끗하게 나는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으로 인해서 하나님에게 맡기자고 하나님에게 의탁 기도예요. 의탁. 맡겼던 기도예요. 그래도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악을 미워하신다는 사실을 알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최고 싫어하는 게 뭡니까? 거짓말. 네. 악을 미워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악을 공정하게 판단하시고 억울한 자의 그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는 악은 하나님이 정하신 창조 질서를 어지럽히고 무너뜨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악에 대한 단호한 태도를 취해요. 악은 완전히 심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 때문에 다윗은 악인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던 것이에요. 자, 우리 성도님께서는 자기를 공격하는 모든 원수를 향해 친히 원수를 갖지 말고, 나에게 뭐 해를 준다 원수를 갖지 말고 악에 대해 진노하시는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로마서 십이 장 이십구 절을 보니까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갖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맞잖아요. 우리가 원수를 갖게 되면 난, 어, 나한테 해를 끼치는 사람 말고 나가 싸우게 되면 같이 싸우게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했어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원수를 갖지 마라. 내가, 내가 다 갚아줄 것이니 난 내 맡기라 했잖아요. 이러한 억울한 상황 앞에서 우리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분노와 복수심으로 불타오르잖아요. 나한테 덤비고 뭐 악하게 하면 분노가 생기잖아, 나도요. 하지만 우리는 직접 해결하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 직접 복수하려는 과정에서 죄를 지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같이 싸움하고 주먹이 나가니까 죄를 짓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맡기란 얘기예요. 우리는 악을 오로지 하나님의 의로운 판단에 맡겨야 돼요. 하나님의 최선의 방법으로 우리를 대신해서 악을 반드시 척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마음에 일어나는 분노와 복수심은 우리의 판단을 흐리게 해요.
아니, 우리 요새 집사님이 나한테 막 분노를 느끼고 나한테 막 덤벼들었어. 막. 그러는데 내가 막 어, 까불하고 막 분노가 막 생겨요. 그러면은 이 판단이 흐려져요. 죄는, 죄라는 그 행동이 흐려진다는 얘기예요. 또 감정이 막 생기잖아요. 감정 생기고 분노가 막 생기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사고가 나잖아요. 또 그런 감정이 휩쓸리게 돼 있어요. 또 분노도 드러내게 돼 있고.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말씀하셨잖아요. 나한테 맡겨라. 모든 것을 나한테 맡기라 했어요. 꼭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직접 원수를 갚으려는 생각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네. 이것이 이 땅에서 우리가 잘 사는 길이고, 그리고 또 선택할 수 있는 바로 용서의 첫 걸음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는 전지전능하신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주관하시고 또 우리한테 행하시도록 우리는 모든 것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